半分以上寝てます。
半分以上寝て。
うん。
で、その残り半分のうちの、
まだ痩せてんだね。出てるのにお腹出てるね。
半分はおっぱい。
あ、で、それの半分ぐらいが
だんだんなんか、
あ、出たらなんか
泣いてる。
そんなにはな、泣かないですけど。
スッてなると思ったら違うね。
泣かないのに。
でもなんかちっちゃい方ですよ。みんなこんな大きいまだ。
本当？
うん。
한자?
그 한참 돼야 딱 맞아.
나 얘 뭐 이렇게 조용하냐?
いや、小さいよ。
진짜요.
ちっちゃい。
うん。
나 아까
そりゃそうだよね。
さんしゅうかんまえに生まれ
レモンよりちっちゃいんじゃん。レ何キロ？
さんてん。
にせんきゅうひゃくじゅう、あ、ごじゅう。
にせんなんてレモンさんキロ超えてるもん。
うん。
よんキロになって。
이 점 팔 킬로그램?
にせん。
に、이천구.
이 점 구?
似てるよ、ずっと。
그냥 그냥.
うん。髪の毛しっかりしてんだよ。
ずーっと見てる。
そう、黒、黒、毛深いんだよ。
黒々と。
음, 자세히 본다.
ずーっと見てるな。
쟤 본다야.
うん。
누구야, 이 사람은?
누구야?
아, 지겨운 사람인데?
고모부, 고모부.
ちょっと頭頭と。
여기 얼굴에 다 단, 아이고, 아이고, 이게 뭐야?
잘 못 싸서 그러지.
애를 갖다가
잘 못해서 그러지 이제.
짜증나겠다, 짜증나겠다. 그래서 베개를 만들어줘야지.
응. 자, 이렇게 해서 딱. 얘 뭐 더 달래?
배고파? 울지도 않고. 너 진짜 착하다.
울었었지.
울어? 이리 와봐.
우는 거를 못 봤지.
이리 와봐.
お こ
일로 와봐.
이리 와봐. 알라, 알라, 알라.
여기 바닥에 놔봐.
これって一緒にしていいのかな。
다시 싸야지 그거.
いいんじゃない別に。うん。だって燃え るゴミだもん。
코에 아브라는 언제 빠져?
어?
얘는 끝이야.
어. 아브라?
응. 주변에 다시 싸줄게. 딱 뭉쳐서.
눈동자가. 응? 도망갔다. 응?
지금은 뭐 배내짓 하나 봐 혼자.
도망, 도망가 내 얼굴 들여다보니까. 응? 지금 저 소리에 귀 기울이는 거.
제.